안녕하세요. 산야초 동의보감 큰세상 약초TV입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밥이 보약입니까? 독약입니까? 아마 대부분의 사람들은 밥은 보약이지 이렇게 말씀하실 거고요. 또 어떤 분들은 아니야, 독약이 될 수도 있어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습니다. 둘 다 맞는 말씀입니다. 제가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은, 우리가 매일 먹는 밥도 알맞는 양을 알맞는 시간에 드셨을 때 보약이 되는 것이지, 오늘 배고프다고 한꺼번에 다 5개 드시고요, 또 저녁에 다 5개 드시고, 그리고 뭐 시도 때도 없이 드시고, 이렇게 하면은 아무리 좋은 약이나 음식도 독약이 될 수 있죠. 즉 아무리 좋은 약재라도 밥을 먹듯이 알맞는 양을 알맞는 시간에 또 그리고 꾸준하게 드셔야 바로 보약이 되는 겁니다. 자, 일일약화 오늘 수업은 아마 여러분들 탱자나무 아시죠? 탱자나무를 모르는 분은 아마 거의 없을 겁니다. 물론 탱자도 알고 있을 거고요. 그러나 이 탱자나무나 탱자는 한방에서 아주 귀한 약재를 쓴다는 사실 알고 계시나요? 사실 이 탱자 노랗게 익은 열매만 약으로 쓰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아주 새파란 어린 열매도 약으로 쓰고, 그리고 노랗게 익은 열매도 약으로 쓰고요. 사실 이것밖에 모르지만은, 그러나 이 탱자나무 가시에 대해서 어떤 약으로 쓰는지 알고 계십니까? 즉 무시무시하게 가시 달린 저 탱자나무도 아주 귀한 약재 중에 약재입니다. 제가 이런 말씀 드렸지 않습니까? 가시가 무시무시한 이런 나무들은 전부 다 염증을 삭히는 이런 작용이 아주 뛰어난 그런 약재로 많이 쓴다고요. 엄나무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며칠 전에 말씀드린 조각제 나무도 마찬가지고요. 자, 지금 제가 탱자나무를 이렇게 촬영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탱자나무 가시가 굉장히 날카롭고 무섭지 않습니까? 오늘은 이 탱자나무를, 즉 줄기하고 잔가지죠. 가시를 채취해 가지고 약용으로 쓸 겁니다. 자, 이 탱자나무 가시의 약성은 팽한 성질이고 맛은 약간 털보며 독은 없습니다. 그런데 이 탱자나무 가시의 주 약효는 바로 항암작용이죠. 염증을 삭혀주는 소염작용, 또 항염작용, 이런 작용들이 아주 뛰어나서 몸속에 구석구석 숨어있는 염증 덩어리, 즉 암 덩어리를 자라지 못하게 억제해주는 그런 작용이 아주 뛰어나죠. 그래서 아주 예전부터 이 탱자나무 가시는 몸속에 구석구석 있는 염증을 삭혀주는 그런 약재를 쓰는 겁니다. 그리고 관절염에도 아주 좋고요. 그리고 건위작용, 즉 위장을 좀 튼튼하게 해서 위염, 위궤양 이런 소화기 계통의 질환에도 아주 귀하게 쓰는 거지 탱자가시 아닙니까? 그리고 거담작용, 이거 안 좋아서 목에 이렇게 누런 가래가 차고 하는, 그러면서 기침을 좀 콜록콜록 하는 그런 증상 있죠. 이런 증상에도 이 탱자가시가 아주 좋습니다. 특히 관절염을 고생하시는 분 있죠. 무릎이 아프고 허리가 아주 벅적지근해서 큰일 못 하시는 분들요. 이런 분들 탱자가시 이거 채취해 가지고 잘게 썰어 가지고 햇빛에 바짝 말려 두었다가 달여 드십시오. 물론 약술을 담아도 아주 좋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지금 탱자나무 가시를 채취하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땅바닥에 놓고 막 잘게 자르고 있죠. 자, 이렇게 가져가시면은 물에 한번 깨끗이 씻어 가지고 햇빛이나 건조기에 아주 바짝 말리십시오. 그 다음에는 달여 드셔도 좋고 약술을 담아도 참 좋습니다. 자, 지금 바구니에 탱자나무 가시 한번 보십시오. 채취한 지 한 20일 정도 됐죠. 그동안 사무실에서 히터 털어가면서 아주 바짝 말렸고요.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술을 담을 겁니다. 사실 저는 아주 예전부터 이 탱자 가시를 술 담아 가지고 제 회원들에게 한 잔씩 드리기도 하고 또 가끔 가다가 나눠 먹기도 하죠. 한마디로 이 탱자나무 가시주는 완전 죽이는 겁니다. 자, 지금 제가 큰 테이블 위에 잘게 썰어 나온 이 탱자나무 가시가 있고요. 그리고 약술 담을 용기하고 그리고 바탕술로 쓸 보통 우리가 먹는 소주 있죠. 한 20도 되는 거, 이거 좀 여러 병 있고요. 또 옆에 한번 보십시오. 감미료로 쓸 꿀이 조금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이 탱자나무 가시 술 담을 때는 채취해 가지고 바짝 말려 가지고 약술 담을 병 있고 그리고 바탕술 있고 감미료 쓰면 이제 준비 끝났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제가 이게 담는 거 잘 봐두셨다가 이 탱자나무 가시 채취 많이 하셔가지고 큰 통에 술을 담아 보십시오. 관절염에도 아주 좋습니다. 자, 우리 부교수님, 저 무시무시한 탱자 가시 집게를 가지고 천천히 좀 병에다가 많이 집어넣으십시오. 가시가 좀 엉성해서 아마 넣기가 좀 어려울 겁니다. 자, 천천히 넣으세요. 우리 부교수님 이제 넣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이렇게 가시 채취하실 때 꼭 가시만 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탱자나무는 가시나 줄기가 큰 차이가 없죠. 그래서 그냥 가시하고 그냥 줄기를 전부 채취해 가지고 전지가위로 그냥 잘게 자르면 됩니다. 자, 이제 우리 부교수님이 병에 한 5병 정도 이렇게 넣었습니다.
사실 이 탱자나무 가시 보기는 쉬운 것 같아도 채취해 가지고 말려서 담는 데까지는 손이 많이 가죠. 자, 이제 부교수님 준비된 이 꿀을 너무 많이 넣지 마시고 한 5g만 넣으십시오. 그냥 조금씩 넣으면 됩니다. 자, 지금 꿀을 조금씩 넣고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감미료를 넣으면은 술 맛과 약효가 완전히 쭉 올라가죠. 물론 단맛이 많이 나는 이런 재료는 감미료를 넣지 않습니다. 자, 부교수님 이제 감미료 다 넣었습니까? 그러면 자, 이 바탕술 넘칠 만큼 천천히 부어주실래요? 부교수님이 병에다가 천천히 바탕술을 이제 붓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재료에다가 술을 부어서 약 성분 우려 나오도록 만드는 술을 침출주라 그러죠. 이런 침출주 담으실 때는 술을 넘칠 만큼 가득 부어주시고요. 자, 지금 한번 보십시오. 이제 거의 찰랑찰랑 거의 다 부었습니다. 자, 이제는 뚜껑 완전히 꽉 닫아주고요. 여러분, 이런 뚜껑 닫을 때 뚜껑 밑면에 가스켓이 들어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뭐 랩을 씌우거나 그래 안 해도 됩니다. 그냥 꼭 조아주면 되고요. 반대로 발효주를 담거나 효소를 담을 때는 어떠한 경우라도 뚜껑을 콱 닫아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리 부교수님 이제 뚜껑을 전부 다 꽉 닫았습니다. 자, 이제 제가 준비한 라벨 이제 몸통에 붙일 겁니다. 이런 라벨도 뚜껑에 붙이지 마시고 반드시 몸통에 붙여 주시는 게 맞습니다. 자, 이제 보십시오. 라벨 다 붙였죠? 22년 1월 탱자가시 되어 있습니다. 탱자가시. 아마 여러분들 이런 탱자가시를 가지고 약술 담는 거 처음 본 사람 굉장히 많이 있죠. 그런데 드셔보면은 맛도 참 좋고 약효는 상상을 초월하는 만큼 좋죠. 그래 제가 여러분들 보고 따라해 보시라는 거 아닙니까? 만약에 따라 못 하시면은 아래 업무용 폰으로 탱자가시주 문의합니다 라고 말씀 주시면은 막 제가 못 먹으시면 못 먹었지 여러분들에게 아주 원가로 드리도록 제가 노력 한번 해볼게요. 자, 오늘 탱자가시주 담는 거 이제 술 다 담았습니다. 자, 이렇게 담은 술은 그냥 한 그늘진 곳에 한 3, 4개월 두십시오. 그 다음에는 찌꺼기를 완전히 걸러 버리시든지 아니면 그대로 두고 술만 따라서 조석으로 식후에 반주로 한 잔 내지 두 잔만 드십시오. 이렇게 꾸준히 드시면 관절염에도 아주 좋고, 그리고 몸속에 구석구석 있는 염증 덩어리, 즉 암 덩어리를 삭혀주기 때문에 한마디로 몸에 있는 암 씨앗을 이렇게 제거해 주는 겁니다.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 엄지척 안 누르고 시청하고 계시나요?
여러분 구독 눌러놓으면 제 방송 지나간 거라도 전부 다 재시청할 수 있고요. 그리고 또 보고 싶을 때 언제든지 꺼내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꼭 엄지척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또 저는 여러분들 성원에 보답하는 의미에서 아주 더 좋은 방송으로 찾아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